얘가 두 평 반만 있으면 자동차가 하나가 올라가요. 얘는 경계석을 놓을 필요가 없어요. 가벼워서 여자가 하기에는 엄청 좋아요. 이렇게 간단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이게 지금 바닥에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예, 이게 바닥에 고정을 시켜가지고 자동차도 올라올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그럼요.
예. 아, 이게 자동차 올라가도 괜찮아요?
예.
안 부서져요?
왜냐면 얘가 3km 넘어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이게 천음 소리가 나가지고 상당히, 예, 그러니까 청음 소리가 난다는 거는 잘 읽었다는 얘기거든요.
되게 경쾌한 소리가 나네요. 아,
그러니까 쇠가 이런 소리가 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쇠가 이런 소리가 나듯이 얘가 굉장히 강도가 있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주차장 역할을 해도 관계 없다는 얘기죠, 차가.
그렇죠. 두 평 반만 있으면 자동차가 하나가 올라가요.
아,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나 여자든 남자든 셀프 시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셀프 시공이에요, 그러면?
예, 예, 이게 완전히.
아, 누가 시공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건 틀 있고, 그럼 이건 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벽돌을 그냥 갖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예, 자기 혼자. 예. 그렇죠. 예, 이게. 예.
아,
그리고 이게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예.
그럼 요것만 바꾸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아, 그냥
이렇게 해서 색깔이 안 좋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같은 색으로 쭉 해도 되고,
예, 이렇게 하면,
바닥에 까는 건가요?
예, 예.
바닥요? 아, 여기는 이제 다 붉은색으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렇죠. 예.
아, 요거는 이제 이런 것도 괜찮겠네요.
이렇게 지어진다는 얘기죠.
대문에서 출입문까지 이렇게 쫙 깔아놓는 것도.
아, 그거는 어떻게 하냐?
아, 그건 또 별도로 있습니까?
아니, 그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거를 쭉 놓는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놓고, 요걸 이쁘게 이렇게 놔요.
예. 예.
또 요걸 이렇게 놓는다.
아,
그리고 벽돌만 올려놓으면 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모양을 내서.
예, 예. 근데 이 플라스틱은 안 보여요.
예.
자, 이렇게 깔아놨어요. 저희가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자, 이거 한번 들어봐 주세요. 들어보세요. 그러지 말고, 이 전체를.
셀프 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조달의 우수 제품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조달의 우수 제품으로 등록되어 있는데,
예.
일반 소비들이 그 인건비가 비싸니까 편하게끔 하시라고 이 틀을 만든 겁니다.
그쵸. 아, 요것도 그러면 나름대로 뭐 이런 모양을 만들던가 모양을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2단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아, 약간 낄 수가 있는 거네요, 이렇게 이어서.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요 옆에도 벽돌만 채우면 끝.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만 이렇게 채우면 끝나는 거죠.
아, 그러면 약간 이제 디딤돌을 약간 넓게 만들 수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예, 넓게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죠.
뭐 가운데는 뭘로 그냥 모래로 채워주는 거예요?
예.
아, 궁금한, 진짜 가운데는 이런 데는.
아, 요거는 저희가 잔디씨 아시죠? 잔디씨 씨를 뿌리면 잔디가 나고, 또 두 번째는 그 모래를 껴놓으면 되고, 세 번째는 저렇게 네미탈이라고 그래서 매지를 채우면 칼라가 되는 거죠.
잔디씨 잔디가 나고 모래도
이 부분은.
이게 한 판에 얼마예요, 사장님?
아, 요거는 요거까지 해서 요게 15만 원.
요게 이게 얼마예요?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죠.
아, 한 평의 가격이 15만 원 정도 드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본인이 셀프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본인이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개발한 거는 왜 개발했냐? 인건비가 너무 비싸니까 소비자들이 가까이 하라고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집안에 보면 뭐 장독대라든가 이런 데 있잖아.
야.
이런 데도 깔아도 좋고.
요거는 15만 원, 요거는 그냥 이런 게 쓸 수 없는 거네요?
아, 이거 케이스가 없어서 요거의 이제 단점은 뭐냐? 자동차가 올라가면 꺼져요.
이건 안 꺼져요?
이건 안 꺼지고, 이거는 자동차가 올라가면 꺼지게끔 돼 있고, 그 다음에 시공이, 그 다음에 얘는 경계석을 놓을 필요가 없어요. 자빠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근데 얘는 경계석을 놔야 돼요. 자빠지는 일이 발생되니까.
근데 이게 한 평에 15만 원이면 그래도 셀프 시공이 가능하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전원주택이나 이런 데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사람을 하나를 부르게 되면 일일 25만 원을 줘야 됩니다.
25만 원 일단 하죠, 요즘에. 예.
근데 혼자 안 옵니다. 딱 두 사람이 와야지.
그쵸. 예. 디모도 항상 데리고 다니죠.
그렇죠. 그리고 현암을 깔라고 그러면 무겁잖아요.
예. 예.
얘는 이 하나 이렇게 놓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그쵸, 예.
그리고 벽돌만 올려놓으면 끝이에요.
예.
더 이상. 어? 얘가 앞놈이고 얘가 순놈인데, 얘를 순놈이 양쪽으로 이렇게 나오게끔 이렇게 하고, 얘를 앞놈을 여기다 끼는 겁니다.
예.
이렇게 껴. 그럼 순놈이 예.
아, 이게 그러면은 한 평이건 두 평이건 만약에 마당 전체를 깐다면 전부 다 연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연결하면 되죠. 그러니까 거의 퍼즐식으로 맞추면 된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이게 셀프 시공이 좀 넓어도 이게 충분히 가능한 거구나, 이게.
예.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얘에 대한 장점은 뭐냐? 경계석을 놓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이게 경계석을 놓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옆에 이제 이런 거는 경계석을 놔야 되는데,
아, 그쵸. 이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경계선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예.
아,
나오고 여기 밟으면 꺼지게 되니까.
그쵸.
근데 얘는 경계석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거는 재질이 플라스틱인가요, 그러면?
플라스틱이죠. 예. 그래서 이것도 재활용을 시킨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치는 있어요.
예.
그게 단단하고. 그 얘는,
그냥 이렇게 놓고서 그냥 여기다가 벽돌만 얹으면 그냥 시공 끝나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요거까지만 조립하겠습니다.
예, 한번, 예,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다 끝났어요.
예.
끝났으면 이제 마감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마감 처리하기 위해서는 벽돌만 이렇게 올려놓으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건 진짜 여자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네요?
다, 예, 그렇죠. 아무나 애들도 할 수 있고, 예.
예. 애들. <laughs>
요거를 이런 식으로 껴서,
갖다 조립만 하면 돼. 그냥 얹어만 놓으면 되네, 얹어만.
그렇죠. 이렇게 해서. 틀이 깨지더라도 도망을 안 가요.
틀은 깨질 수 있네, 이렇게.
아니, 근데 안 깨진다는 얘기죠. 왜 안 깨지냐? 그 이유는 요 뾰족한 게 땅으로 들어가요.
그게 바닥에 닿구나, 그게.
들어가고 이게 땅하고 같이 맞물려요. 맞물려 있으니까, 아니, 이거는 여자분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아주 간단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꼈어요.
자, 이게 관심도가 되게 많았습니다, 좀. 그럼 요거 지금 한 평 인테리어 끝난 겁니까? 이게 벽돌 놓는 게?
요게 다 한 평이에요.
요게 한 평.
예.
이 조인트 배지는 어떻게?
아, 요거는 이제 요런 매질을 갖다가 보소 빗자루 쓸어 가지고 채워도 되고, 그 다음에 저기 잔디를 원하면 잔디 씨를 저희가 드려요.
아, 그러면 이런 데서 이제 잔디가 이렇게 올라오고 새파랗게 아, 예.
그렇죠. 예, 예, 올라오죠.
또 그런 것도 또 새로운 또 아이템이네, 이게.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원래 명칭이 식생 점토 블록.
야, 제가 오늘 이게 식생 점토 블록 이렇게 바닥에 블록을 전원주택이나 시골 주택 같은데 이렇게 깔 수 있는 거를 갖다가 너무 괜찮아서 영상을 촬영했는데, 이거 지금 개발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이거 개발한 지가 한 4년 됐습니다. 4년 됐고, 이게 조달에 우수 제품으로 지금 올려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달에 우수 제품으로 올라간다는 거는 그만큼 인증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예,
그런데 그거를 국가에서만 사용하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개인이 할 수 있게끔 이거를 전시를 하고 이런 홍보를 하고 있는 지금 상태입니다.
예. 아, 그래서 오늘 MBC 건축박람회 이렇게 나오셔서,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우성벽돌이 저 어디서 많이 봤다 그랬거든요.
예. 예, 예.
그랬더니, 예.
평택시 포승에, 예, 공장을 갖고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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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평택 포승에, 예, 공장, 큰 공장 갖고 있고. 근데 이거 그러면은 만약에 주문하고 이러면 어떻게, 이것도 택배로 가나요?
예, 아이템이죠.
아니면은, 예.
아, 이거 벽돌이 무겁기 때문에 택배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화물차.
화물 트럭으로.
예, 화물트럭.
아, 예.
근데 경기도하고 서울교는 보통 한 10만 원 미만이면 다 되고, 지방대는 뭐 한 10몇만 원이면 다 모든 게 다 해결하니까, 이왕 택배를 저기 화물로 시킬 것 같으면 조금 한 5평이나 한 4평 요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서로 이제 대화하고 상담해서 저희가 바로바로 보내줄 수 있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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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 도착하면 바로 저 시공이 간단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든지 바닥을 깔기 위해서는 수평을 잡아야 됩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예, 수평이죠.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평 딱 잡고,
그러니까 그 갈쿠리가 낙엽을 끄는 갈쿠리 가지고 그냥 마사토를 붓고 흙을 붓고 그 갈쿠리 잡으면 다 잡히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고 나서 이 플라스틱을 먼저 깐 다음에 그 다음에 벽돌만 올려놓으면 시공이 끝납니다.
예.
예.
와, 오늘 제가 MBC 건축박람회 와서 제대로 하나 셀프 시공, 예, 블록을 깔 수 있는 거, 셀프로 블록을 깔 수 있는 거를 제대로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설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